자, 닭 손질하는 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저는 시장에서 요 삼계용 닭으로 이렇게 하나 사왔는데, 요걸 먼저 잘라줘야 되는데, 꼬랑지하고 요 날개, 요 끝에 요거를 먼저 잘라줘야 되는데, 요건 시장에서 해줬어요. 그래서 특별히 뭐 할 건 없을 것 같고, 요 기름기 좀 많은 거 이런 거 조금만 더 잘라낼게요. 그 다음에 깨끗이 물에다가, 흐르는 물에다가 씻어주시면 됩니다. 씻어주실 때는 겉에도 닦아야 되지만 중요한 게 요 안에 깨끗하게 손 집어넣어가지고 깨끗하게 씻어주면 돼요. 안녕하세요, 하늘입니다. 오늘은 복날이고 해서 삼계탕 한번 해볼 건데요. 전기밥솥을 이용했고 초간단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재료 소개부터 할게요. 닭 한 마리, 이거 생닭 지금 썰어놨고, 요거 3,000원이에요. 3,000원. 싸죠? 한 마리 3,000원. 자, 그 다음에 불려놓은 쌀. 쌀 미리 불려놔야 돼요. 불려놓은 쌀. 그 다음, 요거 대파 하나 한 대 썰어놨어요. 그 다음에 요거 삼계탕 재료 이렇게 티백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. 요거 사서 하시면은 아주 간편하게 하실 수 있고, 요거 사니까 이렇게 대추까지 같이 들어있네요. 자, 요거 집어넣으시면 되고, 자, 요 다음부터는 옵션이에요. 옵션. 요거 안 넣으셔도 되는데, 밤, 냉동실에 있어가지고 밤 2개 넣을 거고, 자, 그 다음에 요거 은행이에요. 요것도 집에 있어서 넣는 거니까 밤하고 은행은 안 넣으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자, 이제 해볼게요. 자, 밥솥을 갖고 왔어요. 간단합니다. 그냥 집어넣으면 돼요. 자, 닭 집어넣고, 다음 불린 쌀을 닭 뱃속에다가 집어넣을 거예요. 자, 쌀 집어넣고, 그 다음에 밤, 은행, 아, 까먹었네요. 마늘이 준비가 안 돼가지고 지금 준비해 갖고 왔어요. 마늘도 넣어줍니다. 다음 끓으면 이렇게 양반다리 만들어줍니다.
네, 티백 넣어줄게요. 대파, 대추, 마늘도 남은 거 몇 개 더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을 부어주면 됩니다. 물을 받아갖고 왔는데 물은 뭐 크게 상관이 없어요. 닭 한 3분의 2 정도 잠길 정도만 이 정도 부어주시면 돼요. 전기밥솥에 준비해 놓은 재료를 다 넣습니다. 뚜껑 닫고 메뉴에 보시면은 만능찜 기능이 있어요. 만능찜 기능으로 해서 40분 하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40분 맞췄는데요. 자, 이렇게 만능찜 기능으로 40분 해주시면 됩니다. 40분 뒤에 뵐게요. 6분 먹자.
다리 하나 먹을래?